어, 새우가 다른 그런 해산물보다, 다른 수산물 제품보다는 용어적인 거나 종류가 되게 다양한 것 같아요. 새우의 용어를 정리해 주셨는데 간략하게 어, 이런 거다, 간략하게만 말씀해 주실 수 있으실까요? 예.
어, 네. 지금 이렇게 뭐 포장지에 표기가 되어 있는 경우도 있고요.
네.
아니면 뒤에 표시사항에 이렇게 표기되어 있는 경우도 있는데요.
네.
저희가 이제 그냥 간략하게 약자로만 알려드리면 어, 호소, 에이치오에스오라는 게 있는데요.
네. 예, 예.
이건 이제 몸통하고 머리 껍질 그대로 다 있는 그 상태를 이제 head on, shell on, 이게 약자라고 보시면 되고요.
네.
그러니까 이건 원래 원물 그대로 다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그러니까 원물 상태다. 그냥 우리가 아는 새우의 상태다.
네네, 원물 그대로. 예, 원래 그, 그대로다 이렇게 생각, 네, 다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예. 껍데기도 다 있다. 예. 머리도 있고. 예.
그다음에 에이치엘에스오, 그러니까 headless shell on, 그러니까 머리가 없고 그다음에 껍질은 있다.
네. 예, 두절, 두절 새우.
이거 예, 머리만 잘라버린 두절새우다.
예, 네.
그다음에 피디, 예, 껍질을 제거하고 내장을 제거한 한 상태인데, 그러니까 자숙도 있고 비자숙도 있습니다.
피디. 네.
그러니까 여기서 피디티오라고 하면 말 그대로 tail on, Tail on이 되겠죠?
아. 네. Tail on. Tail이 있다.
예, 테일이 있다라는 상태가 되고 저희가 이제 흔히 알고 있는 PDTO 그렇게 되겠죠?
예. 네.
그리고 피티오, 이거는 그냥 말 그대로 어, 머리를 제거하고 껍질 제거하고 내장도 제거를 했는데 꼬리는 있고 삶지 않은 거, 음, 상태로.
제거했는데, 어, 어렵, <laughs> 어, 어렵네요.
네, 어렵습니다 이게.
<laughs> 아, 예.
예.
정신이 없네요.
그 다음에 이제 초밥은 이제 스시 슈림프라고 이렇게 표, 표기가 되어 있고요.
초밥. 초밥에 어, 어, 예.
초새우.
예, 그냥 초새우 저희가 알고 있는 거.
초새우. 그냥 얹어진 거 초밥 위에.
네네네.
예.
스시니까요. 그냥 초밥 이렇게 되어 있는 걸 알고요.
예.
노바시는 그냥 피피브이로 이렇게 그냥 네, 횟감으로도 쓸 수 있을 정도라고 이렇게 되어 있고요.
피피브이. 아, 피피브이가 노바시 새우다.
네, 이렇게 약자로 이렇게.
예. 튀김용 새우.
네.
예.
그 다음에 씨피티오, 그냥 저희가 알고 있는 칵테일 새우.
씨피티오.
네, 칵테일 새우입니다.
칵테일 새우.
그러니까 피디티오를 익힌 거죠.
예.
네, 버린 거니까.
자숙된 새우다.
네, 네.
뭐, 음, 가게 운영하시는 사장님들도 본인 상품이 어떤 건지만, 아, 그 정도만 알아도 뭐 다, 예, 예, 다 알 필요는 없고 자기 상품이 어떤 상품이다, 이 정도만 알면은 되게 뭐 서로 이야기도 편하고 확실한, 예, 상품이 올 것 같네요.
네. 어, 내가 쓰고 있는 게 그냥 피디티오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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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